굉장실험실입니다. 오늘은 한번 요 제가 사온 요 자일리톨의 원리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자일리톨 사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음, 다 만든 것 같은데 이거. 네, 만들었습니다. 사탕을 만들었고요. 그럼 바로 자일리톨 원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이게 바로 완성된 그 사탕의 모습입니다. 예, 엄청 설탕 같아요. 이거 설탕 덩어리. 설탕 먹으면 이 썩는다고요? <laughs> 이거는 이를 안 썩게 하는 그런 대박 제품입니다. 근데 얘가 원래 나무 수액이에요. 그리고 이 원리는 뭐냐면 일단 세균들이 이걸로 막 먹습니다. 충치균이. 근데 먹으면 얘가 먹어도 먹어도 얘가 소화가 안 돼서 배가 고파요. 아무리 먹어도. 그래서 배가 아무리 불러도 배가 고파 굶어 죽게 되는 그런 대박 아이템입니다. 그럼 한번 바로 맛보도록 하죠. 음? 설탕이랑 다른 맛이 없는데? 설탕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, 이거. 네, 굉장히 맛있네요. 그럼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, 딸랑딸랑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보너스 영상. <laughs> 오랜만에 보너스 영상입니다. 어항 공개. 네, 뒤쪽은 유리가 없어요. 그럼 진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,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리모가 때가 꽤 끼었네요. 보이실지 모르겠지만.